장인어른, 드디어 나와 하고 싶은 말이 생겼나.
We all saw it.
우리 모두가 봤네.
Mother accepted you into the following.
마더께서 자네를 추종자로 받아들이기로 한 것을.
So we should accept you into our community too.
그러니 우리도 자네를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 받아, 받아들일 것이네.
You are welcome now among the children of the sun.
태양이 자식이 된 것을 환영하네.
Thank you, Jazir.
일 겁나 시켜놓고 이게 다야? 야, 얘, 잠깐만. 유멘트가 하고 싶었어, 너? 임무. 너랑 얘기해야 되는 게 지금 엄청 많을 텐데? 이거 비밀 프로젝트도 지금 완성이 됐고요. 쌍둥이들한테 미, 그 시간 주라고 하는 거. 장인어른 지금 당신이랑 대화해야 되는 미션이 세 개야. 얘기 좀 해줘, 씨. 에이씨. 다 왔네. 됐나? 끼. 어이, 들떨어진 쌍둥이들. 시간 이만큼 주면 된 거 아니가? 야, 뭔가 몰두하는 건 좋은데 날쌘까지 마, 이놈의 새끼야. 밟아버릴까 보다, 씨. 안전지역. 연료병 주고.
Found it? Splendid.
연료병 난 남아 돌아.
Yeah, I'm thrilled to help, as usual. So now what?
Now you let us work.
또 내버려둬?
But don't let shiny objects distract you too much. We may need you again.
야, 연료병 달라고 여기까지 부른 거야? 이거 겁나 멀다고. 와, 진짜 상판떼기 후려치고 싶다 진짜. 훤하고 참. 나 이제 뭐 해야 되지? 아, 제이스하고 대화하기로. 쟤 나랑 아, 장인어른 나랑 대화 안 해. 그냥 이거 바니타스 깨고선 이 더 팔로잉, Dying Light 더 팔로잉 이거 끝내버릴까요? 아, 덤앤더머들 뭐라는겨? 아, 아파! 아, 아파! 아파! 야! 뭐 비행기에서 연료를 갖고 오래요? 아, 또 온다, 씨. 야, 이씨, 어쩌라고! 마퀴들, 이. 아, 잠깐만! 야, 이씨! 이건 쫄따구들. 아, 나 진짜 이것들. 그래, 안 가? 끝! 아, 할 거 많은데!
소리. 저쪽 어디? 여기. 여기, 여기. 뭔데? 이 안에? 아니잖아. 빨리, 빨리. 어쩌라고. 어쩌라고. 뭐가지 따주기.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이씨. 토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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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워. 아, 나 이것들이 진짜. 빨리 죽어. 빨리 죽어. 이것들 키 커가지고 못 들어와. 이리와, 이리와. 대충 헤드샷. 빨리 죽어. 바쁘다고, 이씨. 아이, 빗나갔다. 삐삐거리더니 뭐야? 어쩌라고? 천막짜리가. 내 화살들. 내 화살들. 됐어. 더듬는 거 됐어. 됐어. 이만큼이면 됐다. 뭐 삐삐거리는 거 뭐야? 잠깐만. 아, 때리지 마. 비행기 잔해에서 연료선을 가져와라. 비행기 잔해가 어딘데? 여기는 왜? 아, 나 이, 저 군용 그거 어쩌고저쩌고 해서 삐삐거렸구만. 아, 저길 언제 가? 또 누가 도와달라니?
아, 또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애들 온다. 침 뱉지 마, 침 뱉지 마. 요 아래. 이거 도와달라고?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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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죽어. 아, 또 뭔데, 이씨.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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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우씨, 오우씨. 일어나면 보자, 너네. 너니? 너가 구해달라고 했니? 이렇게 마주쳤네. 열고. 이렇게 마주쳤으면 됐지. 아래 내가서 내 처치하고 올게. 아파. 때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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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리지마. 바퀴 돌기. 수리해주고. 아파, 아파, 아파. 야, 에이, 다구리 그만 다, 에이. 야, 이 좀비들이 무슨 다구리야, 이씨. 김여머니. 아직 밑에 또 있나? 에이씨. 일로와. 내 지금 돈이 급하거든. 대출금 갚아야 돼. 스태미너. 야, 닥치고 돈이나 내놔.
Please take this. You saved my lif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겁나 멀잖아, 이씨. 뛰어. 차 갖고 갈까? 아, 나 왜 이리 줏대가 없지? 이런 거 됐어. 가자. 그치? 아, 또 팔로잉은 진짜 맵이 너무 넓어. 차로 별로 달리기도 좋은 것도 아니구만, 이씨. 여기 비행기 잔에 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머리통 썰어버리기. 아싸리! 끝! 여기? 가져갈 게 없는데? 요거, 요거. 이게 끝이야? 잠깐만, 이게 끝이야?
형제들과 대화하라, 이씨 미친. 저길 또 가야 돼. 나한테 이 고생을 시키다니. 어디야? 일로와. 이번에는 적당한 머니로는 택도 없을 거야. 야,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야, 일 좀 한 번에 좀 시켜.
That's what you needed, right?
엑스트라 주제.
Thanks! And now prepare your feeble little mind, Crane.
알았어, 얼마나 놀래키려고. 마음 단단히 먹었어.
You are about to learn of our plan.
빨리.
And your brain is going to explode.
빨리, 빨리.
All right, all right, get on with it.
이제 너희 뇌는 폭파당할 거야.
Get ready.
됐어, 빨리 해.
Be amazed.
알았어, 엄청 놀래줄 테니까 빨리.
Made a rocket wagon!
로켓 열차, 로켓 열차.
A loco rocket.
미친 로켓.
A turbo train!
A jet rail vehicle.
터버트. 개트레일.
We have three seats.
We'll break through the barricade in the tunnel.
알았어, 이 덤앤더머들아.
To the other side.
And you will be there with us.
You're going to use a train as a battering ram.
같이 가자고. 열차를 충돌시킨다고 안에 탄 상태로.
With you inside, really?
Our plan is flawless.
Come on, Fatin. I told you his limited intellect couldn't embrace this idea.
알았어, 빨리 가자고, 이 미친놈들아.
Of course, what could possibly go wrong?
얘는 진짜 또라이들이야, 쌍또라이.
Then look on our works, ye monkey, and despair, because you won't get another chance.
알았어, 알았어. 고.
That's correct. You won't.
내 차는 같이 가져가 주니?
Yeah, I know I won't, because there's no way you'll survive.
You man of weak faith.
And weak mind.
Here, take this hacking tool. We'll no longer have use for it.
오케이, 해킹 tool 줘. 줘, 주세요.
Maybe you'll find some of the jets we threw out of the airplane before the crash.
비행기가 충돌하기 전에 우리가 버린 상태에서 내가 찾을 수, 찾을지도 몰라.
With your tracking device and this thing, even you can crack them open.
뭐 추적장치와 이거 있으면은 제가 뭐 무슨 상자를 열 수 있대요.
Inside, you'll find a true display of our genius and brilliance, if you can understand, which is in question.
얘네들의 천재성을 뛰어넘을 증명. 아이 뭐야 이거.
Farewell, Crane! And remember, if it starts to rain, go indoors!
야 빨리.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또라이들아. 뭐야, 나 기차 태워준다며. 쟤는 뭐하니? 판토마임 하니? 야 잠깐만. 끝이야?
Ready, Tolga? Three, one!
Two. Ignition!
점아. 오, 진짜 간다, 진짜 가. 오! 뭐야, 죽었니?
Shit. Teen, Tolga! Come in, you guys okay?
과로가 됐다.
Hey!
응답을 안 하죠?
Jesus.
편히 잠들길.
Rest in peace, guys.
쌍둥이들. 또라이들이었어. 여기 무슨 수수께끼 상자가 있다고 하는데 저거 한번 보고 가요. 주차는 이쁘게. 뛰어. 수수께끼의 상자. 과연 뭘까? 육십 미터.
사십 미터, 이십 미터. 뿌려. 우선 뿌려. 칠 달러, 십오 달러. 장난해? 장난해? 수수께끼의 상자 어딨니? 요거? 그냥 꼴랑 요거? 열지도 못해? 나 이거 왜 온 거야? 이씨, 비어있음. 수수께끼의 상자, 나 여기 왜 왔니? 이거 같은데, 이거 뭐니? 아, 나 그지 같네. 잡미션들 안 해, 이제. 나 꼈다, 이씨, 뛰어! 이 방향이 아니다, 여기다, 이씨. 저 괴물 보소. 너, 총은 됐고, 너 일로와. 별것도 아닌 게. 아, 아파, 이씨. 아, 붕대. 실종된 사람들. 이거 어떻게 들어가? 이거 맞는데? 저 앞에? 이 철도인가 보네. 어쩌라고? 몰려와라. 겁나 몰려오네. 아, 아파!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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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다구리 싫어. 다구리 싫다고, 이씨. 피하는 거 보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끝 아니다. 더 가야 되나? 고! 다 왔잖아. 여기잖아. 아이, 괴물 있다, 괴물 있다. 이거 어떻게 올라가지? 후크 안 먹어, 후크 안 먹어. 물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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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지마. 너는 내가 먹고 싶겠지. 물지마, 물지마. 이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빌어먹을 실종을 대도 이런 데서 어떻게 들어가야 돼? 들어가는 게 아닌가 봐. 저 앞에 사람이 있나 봐요. 시체 중에. 그렇다면은 저 앞에 저 괴물을 잡아야 된다는 소린데.
야예, 째째째째째째째째. 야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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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야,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붕대, 붕대, 붕대. 내가 왜 칼을 꺼냈지? 아, 내가 왜 총을 꺼냈지? 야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빨리 와, 빨리 와. 괴물이랑 싸워야 돼, 지금, 이씨. 들어와, 들어와. 슬로우 모션. 이 뒤에도 뭐가 있고. 별것도 아닌 게, 씨. 죽으라고! 나 아직도 살았니? 오케이, 끝. 우야라고 지금 체육만두 잡았구만. 이 실종된 사람. 얘인가? 사람스러운데 좀비스럽지가 않은데 얘는? 이 중에 시체를 어떻게 뒤져? 예예예예. 예. 야이씨! 야! 내가 지금 사람 찾고 있었지. 미션하고 있었지.
Crane here. Just found one of your missing person cases.
또 죽은 상태에.
Dead.
실종된 난 항상 죽어있죠. 아, 또 있었니? 드로킥이다 이놈의 자식아. 끝! 미탐험 장소. 미탐험 장소래봤자 뭐 또 좀비들 죽이면 끝이겠죠? 여기 어딘데? 이 앞에? 여기? 이거 날려주고 내려 뛰어! 우회전. 여기를 들어가라. 이런 거 보통 지붕으로 가던데. 화리야 화리야. 여기 아래 여기로 들어가. 여기 거기 아니야? 애기들한테 겁나 놀림당했던 거기 아니야?
총은 함부로 쓰면 안 되고. 야, 뒷모가지에 침 맞았는데? 어, 여기는 사거리가 안 나온다. 아, 후라시키면 조금 도움되네. 야, 이거 언제 죽이고 있냐? 너 많은데? 야, 뒷모가지에 이렇게 큰 침을 맞았으면은 기절을, 기절을 넘어서 죽어야지. 이걸로 언제 죽이고 있어? 파이어 입고 있었죠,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안 쓰는 거 다 던져주고. 쓸 일이 없는 것들. 맞지도 않아? 죽어라. 빨리 끝나. 죽어. 아예 잘못 던졌어, 잘못 던졌어, 잘못 던졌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야, 붕대가 뭐, 붕, 빨리, 빨리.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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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어디서, 너는 볼트를 맞아놓고도 안 죽었니? 나의 볼트를 무시하니, 니네. 어, 이게 개조한 무기인데 뭐 이리 약해. 스태미나 좀 채워주고. 고! 으쌰! 끝. 효력 없는 무기. 가자. 총으로 쓸어버릴까, 그냥. 왜 안 죽어? 왜 안 죽냐고, 이씨. 불 탔으면 죽어야지. 예! 호랑나비. 빨리 좀 죽지. 아우, 씨!
아, 아, 아파, 아파. 야, 너 때문에 나까지 불 붙었잖아. 불타오르기 싫어, 씨. 불타오르는 건 오버워치에서만 불타오르고 싶어. 야, 빨리 죽으라고. 아, 이것들 보소. 아파. 째째째째. 어디였니, 나 아까. 어찌라고, 이씨. 어우, 뭐 이리 빨간 애들이 많니? 그냥 총으로 갈겨버릴까? 오든지 말든지 어차피 몰려오는데? 올려, 오든지 말든지 일로와. 장전 왜 한, 아이. 확대 왜 한 거니? 어차피 싸울 거 다 와. 일로와, 일로와. Hurry up! 가만두지 않겠어. 눈 갓나 새끼들. 이들 빨갱이가. 따발이다, 따발, 씨. 어, 뭐 이리 많이 오니? 이 일대 좀비들을 내가 싹 쓸어주마. 너 안 죽니? 총알이 없다? 죽어. 이 정도면 뜨거워서 죽을 텐데. 이런 거 안 터지고. 총알이 없다. 총알 없어. 무기 바꿔. 어, 레인저? 이거 훨씬 센데?
세기는 하는데 잘 안 맞는다. 아이씨, 아파! 야, 아프잖아, 이씨. 겁나 몰려오네. 장전하는 속도 보소. 올라와, 올라와. 빨리 끝내자. 째지마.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나는 맥크리다. 난 맥크리다. 헤드샷. 야, 절하지 마. 이게 뭐가 있단 소리지? 쟤 또 온다. 여기 있잖아. 아, 되게 오래 걸리네. 여기서 뭐 하라는 거야? 미탐험 장소? 뭐야, 탐험했으면 끝난 거야? 미션 끝난 거야? 이 괴물? 아, 나 여기서 시간 끌고 있는 거야, 그냥? 괴물 잡으러 가. 이리 오라고, 진작에 오라고. 우짜라고. 아파, 아파. 괴물 잡으러 갑시다. 내 뒤에. 어딘데, 괴물이? 없어졌는데, 괴물? 거참, 내가 적응을 못하는 거야. 미션 왜 이래? 왜 이러니? 너 빨리 와, 빨리. 됐어, 탈출.